안녕하세요. 달리는 뮤지션 손준호입니다. 아, 오늘은 어, 제가 이제 실착 리뷰를 하러 왔습니다. 어, 요 신발은 어, 브룩스, 제가 많이 소개해드린 신발 중에 하나죠. 브룩스의 트랜센드 세븐이라는 모델이에요. 어, 아쉽게도 이 트랜센드라는 이 모델은 이 칠을 마지막으로 단종이 되어 버린 모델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리뷰하기 전에 지금 빨리 검색하셔서 이거 구매하세요. 트랜센드 어, 칠이 아마 남아 있을 거예요. 십만 원대 초반으로 기억을 하는데 어, 네이버에서 한번 검색하시면 아마 구매하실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를 단종시킨 건 브룩스가 제가 볼 때 굉장히 잘못하는 짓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어쨌건 어, 리뷰하기 전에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사백 킬로미터를 다 뛰고 나서 리뷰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많은 저희 그 신발 리뷰하시는 선배 유튜버 분들이나 어, 많은 그 분들이 사백 킬로미터 너무 오바다 이렇게 말씀을 주셔가지고, 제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가끔 처음에 그 생각은 한, 한 달에 한 개? 뭐 한두 달에 한 개 정도 올릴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린 거였기 때문에 뭐 사백 킬로미터 다 뛰어도 되겠다, 두 달 정도면 사백 킬로미터 충분히 뛰니까 라고 생각을 했었었어요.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신발 리뷰할 게 많아지고 신발이 막 많이 저한테 들어오고 막 어떻게 희한하게 그렇게 되네요. 그러면서 이게 좀 사백 킬로미터 하는 건 무리가 됐다 싶어서 백 킬로미터만 해도 충분하다라는 말씀을 듣고, 아, 백 킬로미터 이상은 그래도 뛰고 여러분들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브룩스 트랜센드 세븐이라는 모델이고 제가 백삼십오 킬로미터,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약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달린 모델이에요. 어, 이 안정화 stability, 그러니까 무릎이 안 좋으시거나 발목이 안 좋으신 분들, 내전이나 외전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신발이에요. 저는 내 외전, 내, 어, 내전이 있어요. 안쪽으로 발이 살짝 무너지는 내전이 있는 아치가 약한 타입의 평발, 약간 평발에 가까운, 어, 어, 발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전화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고, 내전화들은 보통 쿠션들이 안 좋거든요. 어, 중립 쿠션화들이, 이제 쿠션들이 보통 좋은 분들. 근데 그건 칼발들, 이제 내전, 내외전이 없으신 분들이 신기 좋은 건데, 저희같이 내전 있는 사람들은 좋은 쿠션을 얻기가 힘들어요. 어, 그래서 이제 좋은 쿠션을 가지면서 내전도 찾을 수 있는 게 뭔가 막 찾다가 이 모델을 찾게 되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하나, 뭐 하나씩 하나씩 이제 갑피부터 설명을 드리면, 갑피는 엔지니어드 메쉬 소재고, 어, 설포, 혀는 분리형이 아니, 어, 그러니까 일체형이 아니고 분리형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 통기성이 그렇게 뛰어나 보이진 않아요. 살짝 두꺼운 느낌의 아마 호, 홑겹이 아니고 어, 이제 이건 쌍겹으로 되어 있는 메쉬 소재고요. 어, 이 설포, 이 tongue 부분도 패딩이 아주 충분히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죠. 그래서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럽고, 그리고 이 저는 이 브룩스의 끈, 운동화 끈 좋아하는데 뭔가 말랑거리면서 잘 안 풀려요. 딱 어, 잡아준다고 하나? 그래서 저는 이 브룩스의 운동화 끈도 좋아합니다. 어, 뒤에 보시면 힐 컵도 이 티피유 소재 같아요, 안에는. 근데 위에는 이렇게 헝겊 처리가 돼서 티피유 소재인지 모르겠지만 안에는 분명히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힐 컵을 아주 굉장히, 아주 굉장히 잡아주고 있고, 힐 패딩도 어, 적당히 되어 있고, 그리고 제가 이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보시면 살짝 이렇게 안쪽으로 휘어 있죠. 그래서 힐 슬립을 굉장히 방지해요. 어, 그리고 이 패딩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잡아주니까 이 안정화로서 역할을 충분히 다 하고 있다고 느껴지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이시면 가이드 레일이라고 써 있어요. 가이드 레일 보이십니까? 그 브룩스에서 자랑하는 이 그 안정화 기술이에요. 이쪽 양, 양쪽으로 티피유가 들어가서 발을 아치 부분은 특히 이쪽 이 아치를 꽉 잡아줘서 여러분들 내전이나 외전이 안 어, 생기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이 midsole은 이게 중요해요. 디엔에이 로프트 폼이라고 해서 가장 브룩스에서 가장 자랑하고 브룩스에서 가장 어, 부드러운 폼이라고 어, 불리는 디, 그 디엔에이 로프트 폼이 전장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가이드 레일을 빼고 한다 그러면은 여러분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중립 쿠션화죠. 글리세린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아마도 트랜센드라는 브랜드가, 그러니까 이 모델 이름이 글리세린보다는 아마 인지도가 떨어져서 브룩스에서 이제 디엔에이 로프트 전장 폼을 사용을 하고, 최근에 아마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트랜센드를 단종시키는 대신에 글리세린에 지티에스, 고, 어, 고트 서포트라는 지티에스를 붙이고 아마 안정화로 어, 어, 발매를 최근에 한 것으로 보여요. 근데 제가 아직 안 신어봤기 때문에 어떤지 모르고, 이 트랜센드 세븐 모델은 너무 좋아요. 뭐라고 해야 되나, 제가 이렇게 막 극찬한 신발이 있었나요? 어, 제 여태까지 만났던 인생 신발 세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부드럽고 어, 안정이 확 되면서 뭐 달리기에도 구름성도 좋고 뭐 속도를 낸다, 예를 들면서 뭐 피비나 피알을 추구하거나 뭐 서브 쓰리를 노리고 이런 신발은 아니지만 그냥 평소에 데일리로 신기에 내전이 있는 사람으로서는 거의 베스트 신발입니다. Outsole을 한번 볼게요. 제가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달렸는데 outsole의 마모가 아주 살짝 있습니다. 이 뒤꿈치 쪽이랑 어, 중간 부분에 outsole 마모가 살짝 있죠. 뭐 거의 outsole 마모가 없다고 봐도 무방한 정도예요. 디엔에이 로프트 폼이 아주 부드럽게 어, 자리를 하고요. 저는 막 물컹거리는 신발, 글리세린을 이걸 사면서 같이 샀거든요. 제가 글리세린도 곧 리뷰를 하겠지만 글리세린은 저한테 좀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부드러운 대신에. 하지만 이 트랜센드는 부드러우면서 꽉 잡아주기 때문에 물컹물컹한 느낌은 덜하지만 어, 충분한 쿠션감을 느끼게 하면서 안정감을 잡아주는 신발이었습니다. 어, 일단 저는 진짜 정말 추천을 드리고 어, 십만 원 초반대에 아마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걸로 알아요. 그래서 이 저처럼 내전이 있으신 분은 이 어, 브룩스 트랜센드 세븐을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진짜 제가 산 신발이고요. 브룩스에서 뭐 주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뭐 아무것도 못 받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어, 믿으셔도 되고, 어, 하나 굳이 단점을 얘기하자면 보세요. 제가 신발 한번 뒤틀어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좀 뒤틀리죠. 그러니까 보통 이 안정화들은 이 밑에 바닥 부분에 이런 그 어, 티피유 소재가 들어가서 이 뒤틀림 방지하는 게 들어가거든요. 뭐 울트라 부스트도 들어가고 어, 젤 카연에도 들어가고 하는데 이 트랜센드는 그건 없어요. 그래서 약간 뒤틀림이 좀 있어요. 안에 카본이 들어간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요게 굳이 치자면은 단점인데, 이 가이드 레일이 사실 충분히 잡아주고 힐 컷 부분에서 굉장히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굳이 꼭 뭐 없어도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굳이 치자면 뭐 뭐 이 티피유 소재 그 플라스틱 들어가는데 얼마나 들어갈까요? 돈이 하나 더 넣어줬어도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경량화를 그냥 그 엄청나게 신경 쓰는 신발이 아니기 때문에 무게를 한번, 물론 경량화는 아니지만 무게를 한번 볼게요. 음. 남성 이백오십오 사이즈 기준으로 이백칠십오 그램입니다. 안정화 치고 가벼워요. 어, 제가 너무 칭찬만 하나요? 어, 이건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안정화 치고 이백칠십오 그램이면 어, 가벼운 편에 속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추천하는, 제가 별 다섯 개 드리는 신발이에요. 어, 어, 트랜센드 세븐 꼭 많이 찾아보시고 어, 구매하시고, 뭐 발에 안 맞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디자인이, 모르겠어요. 디자인은 저도 엄청나게 제 취향은 아니에요. 엄청 예쁘진 않죠. 약간 투박한 느낌이 좀 있긴 한데, 뭐 디자인이 어, 안 맞으시는 분도 계실 거고, 시-, 뭐 신발 신으셨는데 사실 내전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트랜센드가 얘가 이렇게 갖고 있는 그 매력을 다 느끼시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만 자기 발이 어떤지 자기 족형이 어떤지 알아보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플릿러너라든지 러너스 클럽이라든지 어, 아니면 뉴밸런스나 이런 브랜드, 브룩스 이런 브랜드의 flagship store, flagship store에 가면은 어, 돈 안 받고 자기 발을 모양을 체크를 해주고 사이즈 같은 거를 봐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발이 내전이 있는지 외전이 있는지 중립형인지 아마 꼭 확인을 해보시고 자기 발이 내전이 있다 하다면 꼭 요거 한번 신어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브룩스의 트랜센드 세븐의 어, 실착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